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융과 취업 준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와 이크레더블이 이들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채용 공고를 확인하다 보니 이크레더블이라는 회사가 채용을 하고 있더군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기도 하고 대한민국의 신용평가 업무 회사 중에서는 잘 알려진 기업이지만 취준생들에겐 여전히 낯선 기업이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삼 대 신용평가사 소개 및 시장 점유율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용평가라는 게 왜 중요한지 잠깐 짚고 갈게요. 국가나 기업이 돈을 빌릴 때 이들이 돈을 잘 갚을 수 있는지 평가해주는 게 바로 신용평가입니다. 이 평가 결과에 따라 이자율이 달라지고 투자자들도 투자 결정을 내리게 되죠. 이런 신용평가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에스앤드피 글로벌, 무디스, 그리고 피치 레이팅스입니다. 첫째, 에스앤드피 글로벌. 에스앤드피 글로벌 레이팅즈는 세계 신용평가 시장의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 위 회사예요. 둘째, 무디스 무디스는 약 삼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에스앤드피와 함께 업계 양대 산맥입니다. 셋째, 피치 레이팅스 피치 레이팅즈는 약 천이백십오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세 회사가 전 세계 신용평가 시장의 구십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죠? 피치 레이팅스 피치 레이팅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 피치 레이팅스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피치는 천구백십사 년 미국 뉴욕에서 설립된 글로벌 신용평가 회사입니다. 본사는 뉴욕과 런던에 있고 현재는 미국의 미디어 그룹 허스트 허스트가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어요. 피치는 전 세계 서른 개국 이상에서 신용평가 서비스를 제공하며 에스앤드피, 무디스와 함께 빅삼 신용평가사로 불립니다. 에스앤드피와 무디스의 평가가 다를 때 중재자 역할을 하기도 하고 다양한 국가와 기업, 금융기관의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크레더블과 피치의 연결고리도 알아보겠습니다. 이크레더블은 피치와 어떤 관계일까요? 말해 피치 레이팅스는 한국기업평가라는 한국 신용평가 회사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한국기업평가는 이크레더블의 모회사예요. 즉, 피치 레이팅스가 한국기업평가와 연결되어 있고 다시 이크레더블까지 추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지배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이 구조 덕분에 이크레더블은 피치의 글로벌 신용평가 기준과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고 국내에서 더 신뢰받는 신용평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크레더블의 주요 서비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이크레더블은 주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신용평가, 신용인증, 전자신용인증서, 기술신용평가, 이에스지 평가 등 다양한 신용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중소기업이 신용등급을 받거나 신용인증서가 필요할 때 많이 이용되는 회사입니다. 마무리를 해볼까요? 정리하자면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피치 레이팅스가 한국기업평가를 거쳐 이크레더블을 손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이크레더블은 글로벌 기준에 맞는 신용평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오늘 영상이 신용평가 시장과 이크레더블 그리고 Fitch Ratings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를 하면서 궁금한 기업에 대한 정보나 산업의 동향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